이거 봐라. 시원해요.
끊임없는
운흠으로 물을 다스리고
끝나지 않아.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게요. 일심동기! 와, 힘내볼까?
쓰고 싶지 않았어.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하늘이 노했군. 붙어라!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말로 좀 하자고요.
재밌어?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
흔들리지 마.
본질이 한결같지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조금만 더 힘내볼까?
솟구치는 힘이 느껴져. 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일심동기! 살살할게! 흔들리지 마! 숨바꼭질하자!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끝나지 않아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소탕 시작!
나랑 다 놀자! 와, 힘내볼까?
하늘이 노했군. 붙어라! 기포 액션 원 집행!
흔들리지 마!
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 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 실패.